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팔월 마지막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코로나십구 재확산 여파로 방교동 일 층 상가를 임대하는 업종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. 배달음식이나 반찬가게, 도시락 배달 등 요식업과 국내외 택배 사무실, 인터넷 쇼핑몰 등 창고형 사무실로 많이 찾으나 전형적인 일반 음식점이나 호프집, 공방 등 오프라인 관련 업종은 문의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화성시 방교동에 소재한 상가주택 단지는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일 종과 이 종으로 상업시설이나 사무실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 층에서 사 층까지는 다섯 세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동탄 이 신도시에서 유일하게 사 층 건물이 건축이 가능하므로 월세 구성이 상가보다 주택에서 많이 나오거나 비슷한 구조로 일 층 상가를 저렴하게 임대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 점이 특징입니다. 에스알티 동탄역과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까지 오 내지 십 분 거리로 가깝고 동부대로에 접해 있으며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 중간에 위치하여 교통입지가 좋아 창고형 사무실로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. 내부 칸막이 등 인테리어가 잘된 방교동 일 층 창고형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면 전용면적 삼십 평대로 내부에 화장실이 있으며 임원실과 사무실, 창고 등으로 나누어 사용이 가능한 추천 임대물입니다. 도로변 코너 자리 등 입지에 따라서 임대료 차이가 있으나 보증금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에 월 백삼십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로 타 지역에 비해 저렴한 편이며 상가주택 건축 연도도 오 년 내외라 내부가 깔끔한 사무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칸막이 인테리어된 동탄 방교동 일 층 창고형 사무실 임대물 사진으로 구경해보시고 임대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팔월 마지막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코로나십구 재확산 여파로 방교동 일 층 상가를 임대하는 업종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. 배달음식이나 반찬가게, 도시락 배달 등 요식업과 국내외 택배 사무실, 인터넷 쇼핑몰 등 창고형 사무실로 많이 찾으나 전형적인 일반 음식점이나 호프집, 공방 등 오프라인 관련 업종은 문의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화성시 방교동에 소재한 상가주택 단지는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일 종과 이 종으로 상업시설이나 사무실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 층에서 사 층까지는 다섯 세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동탄 이 신도시에서 유일하게 사 층 건물이 건축이 가능하므로 월세 구성이 상가보다 주택에서 많이 나오거나 비슷한 구조로 일 층 상가를 저렴하게 임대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된 점이 특징입니다. 에스알티 동탄역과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까지 오 내지 십 분 거리로 가깝고 동부대로에 접해 있으며 동탄 일 신도시와 이 신도시 중간에 위치하여 교통입지가 좋아 창고형 사무실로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. 내부 칸막이 등 인테리어가 잘된 방교동 일 층 창고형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면 전용면적 삼십 평대로 내부에 화장실이 있으며 임원실과 사무실, 창고 등으로 나누어 사용이 가능한 추천 임대물입니다.
도로변 코너 자리 등 입지에 따라서 임대료 차이가 있으나 보증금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에 월 백삼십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로 타 지역에 비해 저렴한 편이며 상가주택 건축 연도도 오 년 내외라 내부가 깔끔한 사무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칸막이 인테리어된 동탄 방교동 일 층 창고형 사무실 임대물 사진으로 구경해보시고 임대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